예, 여러분, 아, 어제는 성령 강림절이었는데, 아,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이 어려운 어, 코로나 사태에 더욱더 어, 여러분 또 여러분의 목회 또 가정과 함께 하기를 어, 기원합니다. 아, 로이드 존스의 로마서 강해 제육 권 이 살펴보는 작업, 오늘 이제 네 번째로 어, 마지막이 되겠습니다만은 오늘은 어, 삼십일 장과 더불어서 어, 한 네 장 정도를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로마서 강해 제육 권 삼십일 장 어, 이 갈보리에서의 하나님의 행동이라고 제가 제목을 붙여봤는데, 에, 원래 이 제목에 대한 그 장에 어, 이, 원래는 이 각 장에 대한 제목이 없습니다. 예, 에, 먼저 어, 이 삼십일 장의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예, 에, 이 말씀을 가지고 이 로이드 존스가 이 본설교에 있어서 그 밝힌 대지들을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이 하나님의 사역이 완성되고 있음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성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그 확신을 가짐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의 뭐 작은 체험이 아니라 교리로부터 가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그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설명함에 있어서 특별히 이 십자가의 의미를 잘 설명하고, 어, 그렇게 함에 있어서 또 그것은 무엇보다도 이 갈보리에서의 그 하나님의 행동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나아가서 어, 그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분은 그저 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아들이라는 것을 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구체적으로 어, 살펴보면 먼저 서론에서는 어, 이 오늘 말씀이 예, 이 성도의 견인교리와 그 관련이 됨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함에 있어서 어, 이 제기되는 문제, 그 이 성도의 견인교리와 어, 관련되는 문제, 그것을 로이드 존스는 도전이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만, 그죠? 그것을 다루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그죠?
어, 우리가 이 칭의를 받고 구원을 받았는데, 그죠? 그랬을 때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줄어들 수 있느냐, 아니면은 그것이 약하게 될 수 있고 결국 중단되는 위험이 있을 수 있느냐, 이것을 어, 문제로 상정하고 이에 대한 답이 오늘의 그 본문 말씀으로 주어졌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됩니까? 그죠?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이 변할 가능성이 있다면은 우리가 그 위험에 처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고 이런 문제를 다룬다라고 하는 것을 로이드 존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 이 서론에서 아예 그 답을 제시하죠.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경우에도 변할 수가 없다. 이것을 결국은 오늘 본문 말씀으로 어, 가르치는 것이다. 어, 그래서 어, 로이드 존스는 이 문제가 중요하고, 또 오늘 본문은 이 속죄, 그죠? 이 그리스도론에 있어서 이 속죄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어, 뭐, 어, 만족설이다, 또 뭐 속전설이다, 감동설이다, 이런 몇 가지 이 속죄론이 있는데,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런 속죄론 여러 가지 뭐 이, 어, 이 해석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가장 그 위대한 진술 중에 하나다. 그리고 우리들에게 가장 그 위로를 주는 구절이라고 하면서 이 본문을 어, 이 해석 먼저 하고서 어, 시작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 아, 이 로이드 존스는 이렇게 이제 에, 이 본문을 이제 풀어가면서 강해를 하면서 이 본문, 그죠? 어, 이 하, 그 하나님의 그 아들을 아끼시지 않은 하나님께서 어, 그 어떤 거 뭐 다른 거 아끼시겠느냐, 아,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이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그 끊어지거나 약화될 수 없다. 어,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 성도의 견인교리입니다. 이것을 그 밝히고 증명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 아예 에, 결론적, 결론입니다만 이것을 어, 앞에서 굉장히 그 두괄식으로 어, 설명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 그럴 때에 이제 이 로이드 존스는 어, 이 사도 바울의 그 본문 말씀을 그 해석을 하면서 그의 방법은 그의 이제 논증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보다 큰 명제로부터 보다 작은 명, 명제를 논증하는 것이다 는 것으로 그 논증 방법을 설명하면서 이것이 이미 오 장 팔 절에서 십 절 사이에서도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내용은 구체적으로 어떻습니까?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큰 일을 하셨다면은, 그죠? 작은 일도 하시지 않겠느냐, 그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아끼시지 않으시는 이 가장 큰 일을 하셨는데, 그죠? 그것을 이제 끝까지 견지해 주는, 어, 그 작은 일, 그거는 뭐 응당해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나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그러면서 여러분, 어, 이 로이드 존스의 이 설교를 읽어보면 참, 어, 뭐 큰 어떤 주제도 잘 이야기하지만, 그죠? 그 세밀한 그 디테일을 또한 그 잘, 어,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로이드 존스가 굉장히 그 학자적으로 그 훌륭한 태도를 보인다. 이것을, 어, 한번, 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이 번역의 문제, 이 사실 쉽지 않죠, 그죠? 번역의 문제를 논하자면은 영어 성경의 여러 역본을 살펴보고 이것을 또 여러 학자가 다른 주석서를 여러 권을 살펴봐야 어, 이야기할 수 있는, 어, 부분입니다. 어, 이런 부분을 로이드 존스가 굉장히 자주 지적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오늘 말씀에서 이 원래는 이 불변화사, 아, 이 헬라어를 뭐 로이드 존스가 헬라어를 제시하지 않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 게라고 하는, 어, 이 헬라어입니다. 아, 우리말로 뭐 분명히 참으로 영어로 이제 indeed로 번역할 수 있는 이 말인데, 어, 이것이 있는데, 에, 이 많은 번역 성경들이 이것을, 어, 제시하지 않았다. 이것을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삼십이 절이 제대로 번역이 되려고 하면은 먼저 이 참으로, 어, 이것이, 에, 원문에 있는 이 게가 반영이 되어서 이렇게 번역이 되어야 되는데 이것이, 에, 드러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무쪼록 제대로 번역이 되려고 하면 이 참으로 이것이 그 앞에 부과되어야 한다는 것을, 어, 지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사도는, 어, 이 본문 말씀 전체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제 확신을, 어, 주고 있다. 이것을 그 강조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이 확신을 줄 때, 사도 바울은 이제 뭐 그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뭐 끝까지 사랑해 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일반적인 말로 하지 않았다는 것을 어, 이야기를 하고 어, 있습니다. 우리 뭐 어, 많은 목사님들 설교할 때 보면 그죠? 이런 어, 이, 이런 중요한 부분을 그저 일반적인 이야기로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지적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이 사도 바울은 그저 이 사실을 상술하는 거, 그죠? 어, 이 부분을 그 서문강 목사님이 그 잘 이렇게 그 번역을 하지 못했는데, 그죠? 어, 이 그저 사실을 뭐 있는 그대로 반복하는 것으로 끝낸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사도 바울은 그저 일반적인 뭐 진술만으로 끝내는 것도 아니고 또 뭐 사실, 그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을 그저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끝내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교리를 제시하는, 교리를 제시해서 위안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교리는 뭡니까? 그죠? 사실과 사건의 의미의 그 중요성, 그 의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있으면, 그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지셨습니다. 이 사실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의 의미가 뭐냐, 그것이 왜 중요하냐 하는 것을 어, 밝히는데 이것이 바로 교리라고 하는 것을 어, 로이드 존스가 잘 어, 설명을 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죠? 이 사도는 우리들에게 사실을 제시합니다. 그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부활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시하는데 그 사실만 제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루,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그죠? 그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다. 그러면 또 그, 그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한편으로 어, 신이시고 다른 한편으로 어, 인간이셨다. 이 그리스도의 person, 인격이지만 정확하게 신인격이죠. 그리고 또 십자가 죽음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졌느냐. 이것을 교리로서 이제 설명을 했고 이 설명이 위안을 주는 것이다. 아, 이것을 로이드 존스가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제 이렇게 해서 이 로이드 존스는 사실과 그 사실의 의미를 함께 중시하는데, 그죠? 이것은 당시 독일 신학대학, 그죠? 독일에서 한편으로 뭐 바르트가 있었고, 물론 뭐 바르트는 스위스지만, 그죠? 특별히 그 불투만 학파가 굉장히 그, 어, 이 영향력을 크게 미치고 있었는데, 그죠? 어, 그 문제를 잠깐 그 지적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불투만 학파는 어떻습니까? 그죠? 사실을 크게 중시하지 않죠. 사실은 뭐 이 불투만 학파나 독일의 많은 그 이 신학 교수들, 그죠? 사실보다는 오히려 그 의미를 강조하는 그런 어, 이 경향성이 있었음을 우리도 어, 알 수가 있습니다만, 그죠? 사실은 중요하지 않고 몇 개의 그 종교적 진리만이 중요하다고 봤다고 어, 이 로이드 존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어, 그리스도가 뭐 육체적으로 실제 이 부활했는지 안 했는지는 뭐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 경험, 이 슐라이어마허는 이 그리스도의 그 신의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죠? 그리고 그가 행하고 있는 영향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어, 로이드 존스는 그게 아니다. 이 사실이 중요하다는 거죠. 사실이 중요하고 사실에 근거한 그 의미가 중요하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영국의 복음주의 교회, 그죠? 어, 로이드 존스도 뭐 크게 보면은 복음주의 진영에 속해 있었지만 종종 자기 진영을 그 비판하는 어, 이야기를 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어, 이 복음주의 진영, 오늘날 우리 뭐 한국의 많은 교회도 마찬가지죠. 그죠? 교리가 중요하지 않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정말 그 어리석고 이 자살적이다. 그죠? 이 self-defeating, 자기 패배적이다라는 거죠. 자기 패배적인 태도라는 것입니다. 교리를 중시하지 않는 태도, 그죠? 어, 그럴 때 이 교리를 중요하지 않고 위로를 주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결국은 이 가짜 축복을 전하는 그럴싸한 가르침의 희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기독교의 그 참진리, 교리로 나아가지 않고 그 주변에 맴도는 것은 항상 그 이 이단, 이단의 희생양이 쉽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이것을 어, 잘 지적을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서 이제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어, 이 로이드 존스가 이 논증 자체, 그죠? 어, 오늘 그 삼십이 절 말씀이죠. 그 아들을 아끼시지 않은 하나님께서 어, 그 외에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논증 자체를 이제 에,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어, 그것은 갈보리 십자가에서 일어났던 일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행동이었다는 거죠. 단순히 어, 인간 예수가 행한, 혹은 또 그 인간 예수를 뭐 다른 사람이 십자가에 끌고 가서 행한 그 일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동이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 이거는 그리스도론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 어, 먼저 어, 사실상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어, 설명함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은 그죠? 그저 사람들이 행한 것으로만 설명한다는 거죠. 사람들이 저지른 비극으로 설명하는데, 특별히 평화주의자, 그죠? 어, 그리고 여호와의 증인들도 어, 어, 이, 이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흥미롭게도 로이드 존스는 어, 우리 찬송가에 있는 거기 너, 거기 너 있었는가, 그죠? 이 흑인 연가인데, 그죠? 어, 어떻게 보면 사실은 좋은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에 달리게, 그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다. 그죠? 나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데에 그 책임을 한 부분 담당하고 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나의 책임을 일깨우는 것은 좋지만, 그죠? 그렇게 하는 가운데 그것이 하나님의 행동이셨다. 이 차원을 있게 해주는 점에 있어서 이, 이런 찬송들, 이런 입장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로이드 존스가 잘 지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정말 참 이 로이드 존스의 탁월한 이, 이 식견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 뭐 하나 좋아하다 보면은 더 큰 무엇을 어, 어, 잃게 되는데, 이 측면을 로이드 존스가 여기서 잘 그 지적을 해주고 있다고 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한 측면은 복음주의 진영에서 또 취하는 태도인데, 그죠? 어, 이 십자가에서의, 십자가 사건에서의 그 인간의 행동, 그죠? 그것이 뭐 악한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 어, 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까 얼마나 악한 것입니까? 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시네, 사랑이심으로 그런 어, 너희들을 십자가에 못 박은 너희들마저도 용서해 주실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만을 강조할 때 하나님을 수동적인 분, 분으로 묘사하는 이 결과를 낳게 된다는 거죠. 어, 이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영광을 놓치는 것이다. 그죠? 그러면은 이 갈보리 사건이 뭐냐? 아, 바로 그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사건이다. 이것을 강조를 하면서 어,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 이 사도의 논증의 어떤 어, 이 nerve, 신경이다. 그죠? 그 숨어있는 신경 시스템이라고, 원기라고 어, 이 설명을 하고 어, 있습니다.
어, 특별히 뭐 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 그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 모두의 불의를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이렇게 십자가를, 십자가 사건을 이끌어 나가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강조하고 있음을 로이드 존스가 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사도행전 또 이 장 또 마찬가지죠. 그죠? 어, 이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정하신 뜻에 따라 일어난 것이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세 번째를 보면은 어, 이 사도 바울의 논증 역시 이 십자가 사건이 하나님의 그 행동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죠. 어, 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어, 못하던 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대신해서 이 죄로 삼으셨다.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이드 존스는 이 십자가 사건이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그죠? 어, 이렇게 이루어간 것이다. 그죠? 단순히 그 당시에 인간의 악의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희생양이 되어서 예수님이 에, 에, 이렇게 당하셨고 하나님은 거기에 수동적으로 가만히 계신 것이 아니었다. 이것을 강조하고 하나님께서 십자가 사건을 그렇게 이끌어 가시고 어, 행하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 사건에 포함해서 우리의 구속이 일어났고 이것을 결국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신다. 그래서 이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앞으로 내게 행하실 일에 대한 보증이다. 아, 이것을 로이드 존스가 강조하고 있는 것을 어, 알 수가 아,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그죠? 어, 이 단순히 이 십자가 사건이 인간들이 행한 것, 그래서 뭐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신다 이런 식으로 풀이하는 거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이 구원 행동이 이 성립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 미묘한 이 rhetoric, 그죠? 그 어법을 어, 로이드 존스가 분석을 하고서 그것의 그 문제를 제시하고 있는 거, 그죠? 어, 여러분 참 우리 그 목회자들, 그죠? 이 십자가 사건 기독교 진리를 설명함에 있어서 작게 그 어떻게 보면은 뭐 알지 못하고 저지르는 실수가 있습니다만 이런 것의 문제를 로이드 존스가 잘 그, 어, 이 지적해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이런 흐름에서 이 로이드 존스는 이 십자가의 죽은 분이 단순히 뭐 인간의 계략에 의해서 희생된 한 인간, 뭐 한 고결한 인간, 어, 니 아니라 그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것을 어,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예, 그렇죠. 그가 뭐 단순히 어떤 좋은 일만 하려고 하던 그 성인이 아니었다. 그죠? 또 혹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그죠? 어, 그것은 뭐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이 자녀인과 같은 차원에서의 하나님의 아들이다. 아, 여러분, 이것은 사실은 어, 이 아돌프 폰 하르낙을 비롯한 자유주의 진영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죠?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고 그런 차원에서 어, 우리보다 뭐 조금 더 앞서 있는 분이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였다. 아, 이렇게 이제 에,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 아들 되심을 어, 우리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차원에서 이 설명하는 어, 이 그 입장이 있는데 그 입장도 아니라는 거죠. 어, 여기서 이제 로이드 존스는 다시 한번 그 전통적인 그리스도론, 그죠? 이 칼케돈의 이 그리스도론을 한번 어, 확인을 하면서, 그죠? 유일하게 탄생하신 분이다. 독생자시다. 이것을 어, 강조하면서 어, 그리스도는 하나님 자신의 그 본성에 참여하신 분이다. 삼위일체의 그 한 분, 아, 한 위격이 되신다. 그죠? 여기에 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것에 불과하다. 그죠? 어, 그래서 어, 이 그리스도는 어, 하나님의 그 유일한 독생하신 자로서 우리와는 완전히 다른 가장 가치가 있는 분인데 그분이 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아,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삼십일 장의 결론 및 권면 부분을 보면, 그죠? 어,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그 유일한 위치, 독특한 위치를 어, 설명을 하고 있죠. 그죠? 어, 하나님과 영원부터 일체를 이루고 있는 분, 그죠? 어, 그리고 성령과 함께 하나님의 영원한 신적 본성에 참여하고 있는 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 분을, 그런 유일한 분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 위에 그 내어 주셨기 때문에 다른 모든 그 하시겠다. 그래서 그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어, 사람의 구원 끝까지 그 견지해 주신다. 어, 이 논리를 가르치고 있는 것을 어, 알 수가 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그죠? 이 본문의 단어 하나하나, 그죠? 특별히 이 아끼지 않으셨다. 이것을 굉장히 그 강조한 측면이 있죠. 이 단어 하나하나가 모두 측량할 수, 할 수 없이 중요하고 기독교 신앙의 영광스러운 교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어, 뭐 저도 이 로이드 존스 이 설교를 읽어가면서, 그죠? 어, 한 절, 우리가 그 삼십사 절을 보게 삼십사 절을 가지고 한, 한 세, 뭐, 어, 네 차례, 다섯 차례 정도 이 설교를 합니다. 그죠? 그럴 때 어떨 때 좀 지겨운 측면도 있어요. 너무 반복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로이드 존스가 성경의 그 단어 하나하나를 가지고 어, 이렇게 저렇게 깊이 있게 설명할 때에 정말 참 기독교 진리가 어, 엄청난 깊이와 넓이를 가지고 있다. 그죠? 어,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좀 읽기 힘들지만 그러면서도 이 기독교 진리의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를 어, 조금 더 알 수 있게 됨으로 해서 결국은 이 로이드 존스 설교에 빠지게 되는 어, 우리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만, 그죠? 어, 이것을 여기서 어, 로이드 존스 자신이 이 성경에 있어서 한 단어 한 단어가 이 중요하다. 아, 이것을 잘 어, 설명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이 목사님들, 그죠? 체험, 예화만 강조하는데, 그죠? 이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아, 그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결국은 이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자면, 그죠? 이 세부사항, 디테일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한 단어 한 단어 모두를 그 붙잡으라고 어, 권면하면서 마치고 어, 있습니다. 아, 여보, 여러분 여기까지 로이드 존스 로마서 강해 제육 권 어, 삼십일 장, 그죠? 어, 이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아끼시지 않으셨다면은 그 외에 뭐를 아끼시겠느냐, 그죠? 이 말씀 어, 잘 설명한 것을 한번 어, 살펴봤습니다.